중국분이 설립하신 게 아니고 독일분이 설립을 하셨어요.
아, 그분이 원래 나와바리가 좀 이 중국 쪽이랑
네. 아, 나와바리는 영국에도 계시고 독일에도 계시고.
에스비에스인데 나와바리란 말 써도 되나요?
<laughs>
네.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좀 기다려보세요. <laughs>
술의 신세계를 알려드리고 함께 나누는 팟캐스트 말술남녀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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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술 시리즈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 달 교수님, 그리고 어, 도윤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오주모님, 어, special guest 고승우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어, 공서영 아나운서님, 네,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국술의 다양한 버, 어, 분류 중에 홍주, 어, 와인이라고 하죠. 와인 전문지 소믈리에 타임즈의 도윤 기자님께서 가지고 오셨습니다. 어, 어떤 술인지 이름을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이름은 샤또 나인픽스라고 하고요. 이천팔 년도에 그 산동 지역에 설립된 와이너리예요. 어, 이게 중국분이 설립하신 게 아니고 독일분이 설립을 하셨어요.
어,
칼 하인츠 하우프트만 박사님이시라는데요.
아, 박사님이에요?
원래 예, 뭐 독일 태생으로 금융 쪽에 이제 근무를 하셨던 분이고,
아,
음,
음, 와인에 빠져드신 거죠.
어,
그래서 와인 애호가로서 이제 지내시다가, 아, 내가 투자를 해서 내가 와이너리를 세워봐야겠다. 중국의 이 산동 지역에 떼루아에 주목을 하시면서
음,
어,
여기에 설립을 하게 되셨습니다. 와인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뭐 중국뿐만 아니고 지금 불가리아랑 루마니아에도 예, 그 와이너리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하시네요.
음. 아, 전 세계적으로?
부러운 삶입니다. 네, 네.
그러게요.
칭다오가 그 우리 전 시간에도 뭐 잠깐 얘기가 있었지만, 그죠?
교수님 얘기하셨죠.
네.
음.
그 여러 가지 조차지 중에서,
예전에 독일 조차지가
네.
예.
거기에 있었죠. 칭다오에.
저는 옛날에 한번 가본 적은 있었는데, 고승우 변호사도 가본 적이 있었던 거, 어, 어, 아, 예?
저 가봤죠, 가봤죠. 네, 그 맥주 공장, 그 오줌 싸기 전에. 네. 네. <laughs>
<laughs> 뭐라고요?
칭따오 맥주.
네.
왜 본인 오줌 싸는 거를 왜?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그,
그,
아니, <laughs>
사고
아,
저기
있었잖아요. <laughs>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 모르는 사람들은 또 그렇게 들을 수도 있으니까.
네, 그,
우리나라의 짜장면의 뭐 원산지?
아, 한국식 짜장면.
어, 그래요?
네, 한국식 짜장면 원산지라고
그 산동,
짜장면이 있어요, 거기도?
하더라고요.
산동반도 쪽에 있던 그 화교들이 이제 한국에 넘어와서
네.
그쵸.
예, 만든 게 이제 짜장면.
작년.
음,
맞아, 맞아.
작장면. 맞아.
그게 산동반도가 완전 중국 바로, 아, 그 인천까지
그렇죠.
그쵸.
제일
바로니까,
완전
가깝죠.
음,
가까운, 네.
예, 그 강화도 옆에 석모도라고 있잖아요. 석모도에 가시잖아요. 그 석모도에서 라디오를 돌리면은 중국 방송이 잡힙니다.
음,
깜짝 놀랐어요. 돌리다가 갑자기 막, 어,
네. <laughs> 뭐 약간 중국어 비하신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아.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실제로 중국에서 홍주를 많이,
모릅니다.
이게 엄청 크죠.
네.
왜냐면 중국, 아니, 중국이 아니라 프랑스의 샤또, 보르도에 있는 샤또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언어 설정하게 돼 있잖아요.
음, 네.
프랑스로 돼 있고, 그다음 제일 먼저 나오, 나오는 게 영어고, 그 다음에 다 중국어예요.
음.
지금 와인 생산량으로 봤을 때 중국이 아마 전 세계 사 위? 확실하진 않습니다.
음.
아, 예.
네. 그럼 끝났네요.
거기 주, 이 중국에서 키우는 이 포도들은, 품종들이.
네. <laughs> 네. 산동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까베르네 소비뇽 당연히 이제 재배를 하고요. 까베르네 프랑 그리고 멜로, 시라 이런 품종들은 다 이제 재배를 해요. 샤도네이. 샤도네이를 또 잘 만든 샤도네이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샤, 샤도, 네, 샤도네이, 뿌띠망상 이런 뿌띠망상은 그 프랑스 지역 토착
어, 진짜 맛있습니다.
어, 어, 어.
품종이잖아요. 그런 애들도 생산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와인 중심으로 이제 성장을 많이 했는데 그 화이트 와인의 어떤 방향 자체가 유럽풍의 그것을 그대로 따르진 않았거든요.
음. 아, 일본은?
사실 일본의 화이트 와인을 마셔보면 야, 굉장히 사케 타입이네?
음.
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근데 중국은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거에 하면 굉장히 유럽풍, 그것도
아,
음.
프랑스 쪽의 와인, 이탈리아의 와인을 굉장히 닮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아,
음.
관능적으로, 즉 맛으로 봤을 때는 그쪽을 굉장히 많이 지향하고 있다라는 걸 많이 느낍니다.
어.
네.
음.
나, Chateau Nine Peaks, 어, 까베르네 소비뇽 이천십삼 빈티지입니다.
네.
오?
와우.
색깔이,
어, 이거 그러네요. 색깔이 보통 알고 있는 와인색이 아니라
색깔이 좀 특이한, 그죠?
아, 가네색으로 약간 숙성된
따라서 드리겠습니다.
네.
색깔로서 지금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주홍색.
그러네요.
그러니까,
색깔이
네.
예.
다르네요.
이게 뭐,
올빈의 컬러가 딱 나오네요.
음.
우와.
어,
야.
어,
어, 아니야.
병, 병, 병을 넘기겠습니다.
아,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이거, 응, 응.
그게 낫겠네요. 네, 네.
뭐, 왜 갑자기 거기서 <laughs> 지방 방송을 이렇게.
어, 아니에요. <laughs> 향이 지금 과실향이 엄청 살아있는데요.
이렇게까지 잘 만들 수 있나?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오.
단맛이 일도 없네요.
어, 이거 드라이 와인이에요.
음.
어, 진짜 없네요.
교수님은 좀 어떠십니까?
네.
아, 예. 지금 뭔가. <laughs>
저는 이제 계속 생각하는 게 얘가 왜 이천십삼 빈티지인데 왜 이렇게 훨씬 더 올드하게 느껴질까? 즉, 어, 왜 숙성이 빠르게 이제 되었을까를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까베르네 소비뇽 치고는 탄닌이 세진 않습니다.
음.
아주 실키하게 있긴 있는데, 예,
맞아요. 음.
음.
그게 하나인 것 같고, 그 얘를 아마 분명히 유산발효, 젖산발효를 했을 텐데 좀 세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갖고 있던 사과산이 다 날아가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러면 사과산이 없으면 숙성이 빨리 되거든요.
어.
왜냐하면 사과산이나 방금 말씀드렸던 이 탄닌이 항산화물질 계통에 가깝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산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걔들의 함량이 낮아져 버리게 되면 생각보다 숙성이 빨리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 와인에서 구조감이라고
음.
네.
얘기하거든요.
음.
탄탄함?
음.
그 맛의 탄탄함을 얘기하는데 그게 살짝 부족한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어.
드라이한 건 드라이한데 싱거우면 안 되거든요.
어, 맞아요.
어.
음.
그러네요. 싱, 약간 싱거운 거 아닌가요?
네, 약간 싱거워.
네.
음.
네.
좀 단점을 이야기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십일 년 동안 이렇게 잘 버텼다는 것은 저는
네.
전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 맞는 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이게 버티지 못하면 막 이상하게 되네요.
이게 이제 더 이제 갈변이 오게 되면 진짜 얘가 갈색이 돼버리고, 예, 초산 발효 쪽으로 이제 넘어가기 시작하게 되면 그때 이제 시큼시큼한 이제 맛이 나고, 그러면 이제 아우 얘는 이제 못
어, 아,
약간 그
먹겠다.
음,
오주부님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처음에는 약간 조금 분했거든요. 이렇게까지 잘 만들 일인가?
음, 음, 음.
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 든 생각은 좀 아쉬웠어요.
음.
그러니까 그 정교하게 잘 만든 거는 사실인데 중국에서 만든 티가 안 나요.
개성이 없다.
근데 이, 이게 가장 만들기, 만들고 싶지 않은 스타일이에요.
아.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제가 한국에서 쌀로 위스키 만든다고 했을 때 저한테 가장 안 좋은 칭찬은 야, 스코치 위스키 먹는 거랑 똑같은 맛이야 라고 하는 게 저한테 가장 안 좋은 말이거든요.
어,
음.
약간 이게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거 온도감 약간 올리면 조금 더 피어오르지 않을까라고 해서 손으로 좀 데우고 있거든요.
음.
좀, 좀 놀라고 있습니다. 이거 약간 그 향수 마시는 느낌이에요.
음.
장미수를 약간 아랍 계열의 와인이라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 느낌에 약간 아세티함이 살짝 튀거든요.
음. 어.
근데 그의 농도가 너무 절묘해서.
우리나라에서 프랑스풍으로 와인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했을 때 이 정도 퀄리티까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
우리나라에서. 예. 굉장히 잘 만든 와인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와인의 한계가 뭘까 생각을 해보면 양조 기술이라는 것은 저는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요.
음.
예. 결국은 이 원물이 조금 약했던 것 같다.
아.
음, 음,
어, 그러니까 농사 자체가. 예. 이게 조금 덜 올라와서 어, 아마 보당을 많이 한 것 같다.
원물의 당도가 좀 안 나오면 그렇죠.
부족할 경우에는 그 도수가 안 나오니까 도수를 내기 위해서 보당을 이제 하는데 보당 많이 합니다.
음. 아, 그래요?
프랑스에서 보당 많이 하고요.
어,
얘가 도수가 안 나오니까 억지로 설탕을 더 넣은 거죠.
음.
그러면 쉽게 말하면 포도 갖고 있는 다른 것이 묽어진다는 의미잖아요.
어,
그래.
음,
우리 공하나님은
제 입맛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본인 입맛은 약간
저는 뭔가 그동안 내가 마시던 와인이랑 왜 이렇게 뭐가 다르지? 뭐, 뭐가 좀, 그러니까 뭐 심심하다는 표현도 맞는 것 같으면서도 그러면서 또 쓰기만 쓰고 약간 좀 그랬거든요. 근데 그 밸런스가
제가 볼 때 그동안 먹었던 와인이 그 문정훈 교수님이
밸런스가.
그죠?
갖고 온 와인.
아니, 좋은 것만 먹었으니까.
저분이 잘못된 분이세요.
네.
자, 중국 와인, 어, 중국 홍주 맛있게 잘 먹어봤고, 다음 시간은 중국술 시리즈, 어, 황주.
홍주,
음.
황주 중에
홍주. 그 고월용산주라고 소흥주 중에 제일 유명한 브랜드가 있어요.
어, 다음 시간에 이어갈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